부부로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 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방입니다. 우리는 많은 관계를 살아갑니다. 우리는 자식이기도 하고 부모이기도 하며 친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깊고 오래된 관계 중 하나는 부부 관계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관계보다도 부부로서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깁니다. 우리는 부부관계 속에서 가장 많이 변하고 가장 깊이 성장합니다. 나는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때 나는 젊었습니다. 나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생각했습니다. 나는 사랑을 영화에서 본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사랑은 격렬한 감정이고 강렬한 설렘이며 모든 것을 잊게 하는 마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를 만났을 때 나는 그것이 그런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아내를 보면 심장이 떨렸습니다. 나는 아내를 생각하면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나는 아내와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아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내에게 청혼했습니다. 나는 평생 이 사랑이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 감정이 영원히 유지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사랑의 진짜 의미를, 부부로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결혼 초기는 좋았습니다. 모든 것이 신선했고 모든 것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아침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집안일을 나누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생계를 생각해야 했습니다. 아내는 영화 속의 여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밥도 먹고 때로는 짜증도 내고 실수도 하는 인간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도 남편이 아닌 그냥 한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싸웠습니다. 우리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충돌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왜 당신은 이렇게 행동해요? 왜 당신은 나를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는 서로에게 실망했습니다. 나는 아내가 내 기대와 다르다는 것에 실망했습니다. 아내는 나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에 실망했습니다. 그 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변한다는 것을, 처음의 설렘은 언젠가 사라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 이후가 진짜 부부의 삶이 시작된다는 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서로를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싸우고 화해하고 다시 싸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계속했습니다. 처음에는 노력이었습니다. 나는 아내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내는 나를 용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노력은 습관이 되었습니다. 나는 아내의 습관을 알았습니다. 아내는 커피를 마시기 전에 설탕을 먼저 넣는다는 것을, 아내는 밤을 새워가며 드라마를 본다는 것을, 아내는 화났을 때 한 시간을 침묵한다는 것을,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들을 사랑했습니다. 아침마다 나는 아내를 위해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밤마다 나는 아내 옆에 앉아 드라마를 함께 봤습니다. 아내가 화났을 때 나는 침묵을 지켰고 시간이 지나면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랑은 큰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사랑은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사랑은 날마다 반복하는 일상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많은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아이들을 낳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우리는 함께 밤을 새웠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이가 아팠을 때, 아이가 성장할 때 우리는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어려운 시간들을 견뎌냈습니다. 우리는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지났습니다. 우리는 가족의 문제로 싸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기댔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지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행복한 시간들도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꿈을 꿨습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했습니다. 모든 그 시간들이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모든 그 시간들이 우리의 관계를 깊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아내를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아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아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는 알았습니다. 아내가 혼자가 되고 싶을 때가 언제인지를 알았습니다. 아내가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을 때가 언제인지를 알았습니다. 나는 아내의 두려움을 알았습니다.
아내가 실패를 두려워한다는 것을, 아내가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아내가 내가 떠날까봐 두려워한다는 것을. 나는 아내의 꿈을 알았습니다. 아내가 얼마나 좋은 어머니가 되고 싶었는지를, 아내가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었는지를, 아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는지를, 그리고 아내도 나를 알았습니다. 아내는 나를 더 잘 알았습니다. 아내는 내가 왜 침묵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아내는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아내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했습니다. 우리는 끝말을 잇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사람처럼 움직였습니다. 이것이 부부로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긴 시간 함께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알게 되고 그 안에서 우리 자신도 알게 됩니다. 아내를 향한 나의 사랑은 변했습니다. 처음의 사랑은 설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은 격렬했고 강렬했으며 때로 무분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사랑은 다릅니다. 그것은 고요합니다. 그것은 깊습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아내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감정이라기보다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나는 매일 아내를 사랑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매일 아내와 함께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매일 아내를 돌보기로 선택합니다. 그 선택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것은 이제 호흡처럼 느껴집니다. 나는 아내를 선택하는 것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냥 일어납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평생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부부가 하는 사랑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나를 더욱 나 자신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 나를 더 자유롭게 만들었습니다. 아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나의 결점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내 앞에서 완벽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는 나 자신이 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 꿈을 꿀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누군가가 나를 지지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누군가가 내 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누군가가 나를 믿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부부관계의 역설입니다. 우리는 함께 있을 때 더욱 자유롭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닐 때 더욱 자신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오십 년은 긴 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변했습니다. 나는 젊은 남자에서 나이 든 남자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예쁜 여자에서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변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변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던 것도 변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보는 방식입니다. 나는 여전히 아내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아내의 주름이 시간의 증거라는 것을 알지만 나는 여전히 그 주름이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아내의 흰 머리가 세월의 흔적이라는 것을 알지만 나는 여전히 그 흰 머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내도 나를 그렇게 봅니다. 아내는 나의 나이를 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내는 여전히 나를 젊은 시절 그 남자로 봅니다. 우리는 시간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처음 만났을 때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처음의 사랑과 지금의 사랑을 모두 안고 있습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책임을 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내를 돌봐야 합니다. 내가 건강할 때도 아플 때도, 내가 행복할 때도 슬플 때도 아내도 나를 돌봐야 합니다. 아내가 강할 때도 약할 때도, 아내가 할 수 있을 때도 할 수 없을 때도 이것이 부부관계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돌봐야 하고 서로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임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때로는 피곤합니다. 때로는 힘듭니다. 때로는 우리는 이 책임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임이 우리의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 책임이 우리를 연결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아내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 칠십을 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젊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 아픕니다. 우리는 때로 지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아침을 함께 맞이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저녁을 함께 보냅니다. 아내가 약해지면 나는 아내를 돕습니다. 내가 약해지면 아내는 나를 돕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지탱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소중합니다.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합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나는 많은 시간을 함께 산 사람으로서 말할 수 있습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처음에는 사랑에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변합니다. 그 사랑은 더욱 깊어집니다. 그 사랑은 더욱 조용해집니다. 그 사랑은 더욱 진실해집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기쁜 시간도 슬픈 시간도 평범한 시간도 모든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상대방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모든 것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좋은 점도 나쁜 점도 모두 다 알아가고 그 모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책임을 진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책임, 함께하는 삶에 대한 책임, 그 책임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상대방 때문에 성장합니다. 상대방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상대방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누군가가 우리를 믿는다는 것을, 누군가가 우리와 함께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끝이 없는 여행입니다. 우리는 끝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끝이 올 때까지 우리는 함께 걸을 것입니다. 나는 아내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아내가 나와 함께 해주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아내가 나를 사랑해 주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아내가 나 옆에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아내도 나에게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내가 곁에 있어줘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부관계의 기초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십 년을 함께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당신이 지금 결혼 초기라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사랑은 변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깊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지금 중년의 부부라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관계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노년의 부부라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함께한 모든 시간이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견디어낸 모든 어려움이 아름답습니다. 그것이 모두 사랑의 증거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가장 긴 관계입니다. 그것은 가장 깊은 관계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가장 완벽하게 만드는 관계입니다. 나는 부부로서의 삶에 감사합니다. 나는 아내와 함께 이 여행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는 이 모든 순간들이 내 인생의 일부라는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중년의 사랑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을 기다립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부부입니다. 혹은 누군가와 부부가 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부부관계를 소중히 여겨보세요. 당신과 함께하는 그 사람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그 관계가 당신의 삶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